비주가 없는 코인데 비주 성형과 귀족 수술 같이 한다면 인중이 길어지는 걸 좀 막을 수 있나요? 사실 인중 길어지는 거랑 비주랑 조금은 다른 얘기거든요. 인중은 얘고 그 다음에 비주는 얘거든요. 예. 그러니까 비주가 없는 코인데 뭐 코끝이 낮다는 얘기예요. 귀족 수술을 같이 한다고 인중이 길어지는 걸 조금 막을 수 있냐? 그건 아니에요. 근데 요 질문인지 잘못 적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요 내용으로 한번 말씀드리려고 했던 환자분 사진이 있어서 요건 그냥 참고 삼아 보여드릴게요. 자, 비주가 짧죠. 그 다음에 인중도 짧죠. 그래서 코를 대빨 높이고 여기 비순각을 앞으로 확 빼준 경우에요. 그 탤런트 민효린 씨 같은 느낌으로. 그래서 여기까지 좀 과하게 많이 올린 분이에요. 왕창 꺼져 있어서. 그래서 민효린 씨가 요런 느낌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코를 확 만든 경우예요. 코도 빡 세우고 여기도 빡 올리고 그 다음에 팔자 꺼진 것도 노블캣 수술로 한 부분이에요. 그래서 요런 수술도 요새 조금 시도해 보고 있어요. 근데 결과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